결아, 꼰주도 줘.
공주?
응.
아, 자주 저쪽에. 아구, 아구, 아구. 아,
손가락이 다 들어가?
응. 조금 많게 했는데. 다 많이 했잖아.
헉!
공주! 공주가.
안 돼, 결아. 엄마 청소해야 된다고. 헉! 하지 마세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저 꼰주가 문제네, 꼰주가 결아. 그치? 야, 너까지 그러면 어떡해!
없죠, 없죠.
야, 바닥에 다 쏟았잖아.
왜? 없죠.
없지. 그러면 바닥에 다 쏟았으니까.
난 좀 해야 돼.
그렇지, 담아야지.
뭐 돼?
결이 어떻게 담을 거야?
여기 담을 거야.
거기에 담을 거야?
응.
어떻게 담을 거야?
여기 담을 거야.
열심히 담을 거야?
응. 엄마, 이거 칠래?
응? 응.
아직도 없대. 했는데 사진 찍었지.
사진 찍어달라고?
응.
안 해. 결이 빨리 담어.
우와, 없죠.
꼰주가 문제네. 꼰주가 문제야. 그치, 결아?
안 돼.
결아, 꼰주도 나눠줘야지. 꼰주도 먹어 해줘.
아! 공주가 샌드위치가 두 개 나눠주자.
응. 아, 꼰주가 샌드위치 2개를 나눠줬어?
응.
아, 그랬어?
샌드위치 다리. 엄마!
응?
엄마 받아라.
아니, 엄마한테 던지는 거 아니야.
야!
던지지 마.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잖아.
엄마 샌드위치 여기 있다.
그거 샌드위치가 아니고 결아, 티밥이야.
티밥이 아니야. 샌드위치야. 샌드위치 나눠 먹자.
아, 샌드위치 나눠 먹을 거야? 엄마도 줄 거야?
응.
얼만큼 줄 거야?
여기 들 거야.
거기에 줄 거야?
응.